그러면 이 협성학교는 상당히 지원을 많이 받았어요. 거의 뭐 독립적으로 지원을 받았는데 이 수창학교는 완전히 협성학교보다 더 밀립적인, 그러니까 누구냐 하면요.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 주관한 자는 사가, 서운균, 정교 사가 이 사람들이 사자 빠졌네. 이 사람들이 뭐냐면요. 군인이었어요. 수창학교가 1907년에 설립이 되는데요. 이 해상 군인들이 학교 설립에 참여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하사관 계급 정도의 사람도 있었고요. 뭐 한 상당히 높은 계급의 사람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설립하면서도 이 취지를 보면 이게 황제, 저 협성학교도 계속 황제, 그러니까 성은 이런 얘기를 쓰거든요. 그게 이제 그 뜻을 받들겠다는 그런 뜻이고요. 아까 제가 이제 협성학교 얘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수창학교로 넘어오다 보니까 교사만 얘기했는데요. 그 협성학교 교사뿐만 아니라 그 학생들도 김하정이라든가 이런 사람은 윤상태의 덕산학교로 와서 월배학교 거기에서 근무를 합니다. 그리고 천주교 교회사 이런 데 보면 아주 그 노동야학 같은 걸 계속 운영하는 그런 제자들도 많이 있어요. 협성학교는 상당히 교육 내용이라든가 이런 활동 면에서 그런 걸 볼 수 있죠. 달성학교하고 전혀 다른 그런 형태였어요. 아, 그리고 달성학교의 교사 중에 한 명이 일본어 교사로 협성학교로 갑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요. 1910년도에 사립학교령에 의해서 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학부의 사람들이 일본인들이 주요 요직을 다 해요. 그래서 영천의 사례도 보면 일본인을 고용해서 이제 인가를 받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수창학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일본어를 가르쳐야 됐기 때문에 인가가 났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런 일본인이 필요했죠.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남아있던 협성학교의 일본인이 양재기하고 두 사람이 협성학교, 달성학교에서 협성학교로 가는 그건데, 그거는 큰 의미를 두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협성학교 얘기 중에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수창학교하고 같이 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이 두 학교가 왜 앞에 달성학교하고는 다른가 하는 걸. 여기 보시면 동제, 서재 두 집이 있어 했는데 사숙을 얘기를 해요. 근데 수창학교 어디에서 세워졌다고 아세요? 대부분 지금까지 향교에 얘기를 해요. 향교. 근데 향교가 아닌 거죠. 사숙, 개인 서당에 있었는데 이게 원래 백성들이 개를 모아 서당을 지었는데 100년이 오래 지나가지고 그 사숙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는 거기에서 이 두 건물을 그 새로 합쳐가지고 수창학교라고 한다라고 이 설립 취지서에 그대로 나옵니다. 그런데도 이게 이제 김도영 선생 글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 학교사를 정리를 할 때 자기 학교를 너무 부풀리려고 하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나가지고 이 수창학교도 수창학교 백년사가 2007년인가 발간됩니다. 근데 그게 근대교육사 일반적인 얘기고 이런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거기에도 보면 지금부터 얘기하는 것과 좀 다른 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게 보면요, 요거는 수창학교 연혁지입니다. 연혁지에 보면 수정 83번지에 설립되었다고 나와요. 대구 부근의 수정 83번지. 이게 수정이라고 하면요, 여기 대성학관 개관 또 수정 전 수창 보통학교에서 그러잖아요. 이게 수정이라는 건요, 지금의 경신정보 자리 인근입니다. 그러면 향교 자리는 무슨 자리냐 하면요, 동본정, 신정 이런 이름으로 불려져요. 그래서 이게 수창학교는 설립이 지금까지 알려진 거하고 다르다는 거죠. 여기 보세요. 요게 여기 학당, 그러니까 사숙 학당이라고 이제 뭐 우리는 사부학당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학당의 사숙입니다. 이게 사숙이 여기 요렇게 있어요. 요게 일본이 철도를 건립하면서 철도사에 나오는 자료입니다. 근데 요거는 아까 대구 일반 히자스키 아니죠, 미와조테츠가 쓰는 대구 일반 1911년 그 최범순 씨인가요? 그 영남대 교수님이 번역을 했죠. 그 지도 자료에 나와 있는데 너무나 흐릿해요. 그래서 요 위에 여기 들어가시면 이게 일본 국회도서관인데요. 여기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 일제강점기 자료가 더 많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기 받았어요. 나중에 시간 되면 보여드릴게요. 근데 일치해요. 여기, 요거 17년 자료거든요.
17년 이게 이제 우리나라 국회 도서관에 있는 자료인데요. 여기 보면 문자라고 되어 있는 이게 학교라는 뜻이거든요. 같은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17년 요 지도에 향교 자리를 보면요. 고등보통학교 문묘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수창학교가 없죠. 수창학교는 20년대에 저쪽으로 지금 수창동으로 옮기거든요. 그리고 없는데 여기 있었다라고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 10년도 자료인데 여기는 농림학교, 협성학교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농림학교는 잠시, 대구농고는 아주 잠시 협성학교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1909년도에 협성학교에 1909년, 1910년 3월쯤이겠죠. 농림학교 학생 모집, 학도 모집이라는 공고에 보면요. 그 대구농고 학생 모집을 하는데 협성학교에서 시험을 친다라고 돼 있고, 요거는 사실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달성학교가 있었다라고, 아니 수창학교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게 불가능한 일들이에요. 이게 대구 향교 수용 인원이요, 한 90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수창학교는 100에서 200명의 사이입니다. 그럼 협성학교 학생들하고 이 200명 이상의 학생들을 여기서 수용 못 하거든요. 농고가 옮겨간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옮겨가요. 요게 이제 1905년, 10년, 17년 요렇게 봤을 때도 수창학교는 지금 얘기하는 주장의 위치와 다르다는 거죠. 향교에서 시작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수창학교가 향교에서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느냐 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아까 계에서 시작되었고 그 백성들이 모았는 그 아주 대구시에서 오래된 그런 서당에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노란색에 보면 선유사라고 나와요. 경북 선유사 김중환 씨가 이게 수창학교 학도들에 대해서 충군 뭐 애국 내자로 간절히 뭐 연설을 하고 양지, 이게 서양 종이를 주고 가는 거잖아요. 이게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부터 제가 은사모라든가 그 수창학교의 또 자랑거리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다른 내용을 또 얘기를 드릴 건데요. 지금까지 뭐 이제 경북고하고 제가 좀 논란을 많이 만들어가 당했는데 이제 또 이 논문이 발표되면 또 수창학교하고 또 그게 있겠죠. 근데 사료로 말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보시면요.
종이를 주고 갑니다. 종이. 이 종이는 지금은 종이가 흔하잖아요. 근데 이때는 종이의 의미가 윤선도의 하사첩에도 보면요, 은사첩이라고도 하는데 거기 보면 종이 뭐, 그리고 성균관에도 삭지라고 해가지고 매달 삭자잖아요. 삭지를 줘요. 삭지를. 그만큼 종이가 귀하고 막 그 김홍도가 바닥에 그림을 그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종이가 굉장히 귀했던 거예요. 이 종이를 주면서 이 선유사가 이런 그 뭐 선유 활동이기도 했겠죠. 근데 이 충군을 얘기했다는 거는 이게 수창학교 설립이 우리가 이제 그 한말 운동을 얘기하자면 위정척사하고 관련이 있는 거겠죠. 계몽 쪽보다는요. 근데 여기 김중한 이 사람이 보성중학교의 교장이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강문사가 사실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저런 대한협회라든가 서북학회라든가 이런 단체보다 먼저 설립되고 상당히 교육활동을 많이 먼저 전개했던 그런 단체가 대구에서 먼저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 학교 설립도 대구가 먼저 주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승훈 선생이 그 오산학교죠. 그것도 1907년도인데 협성학교는 1906년부터 시작됐고 수창학교는 1907년도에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보면요, 이 협성학교보다 수창학교가 더한 것이 아까 해상군인들이 참여하고 이게 또 이서라고 해가지고 그 감영의 이 이서들이 그러니까 우리 이호의 병형공 같은 그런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바뀌면서 다 퇴직되는 상태로 갑니다. 근데 이 이서들의 토지들이 갖고 있잖아요. 소유 토지. 그 이서들이 이걸 참여를 해요. 학교 참여에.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조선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래서 15세까지 한자를 먼저 가르칩니다. 수창학교는 설립 취지서에대로 하면 한자를 먼저 가르치자고 해요. 그게 누구의 그 주장이냐 하면 그 전에 그 자천 모함으로 자천됐던 신태유 관찰사의 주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보수적일 수는 있는데 충군에 가까운 그런 전통 교육을 하려고 하는 학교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순종 황제를 구한 수창의 아이들, 이게 어디냐면 지금 순종 의각길 만들어 가지고 난리 났던 그 수창학교 담벼락 안쪽에 이렇게 써놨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종로 바닥에 순종 황제 순시를 이렇게, 이게 말이 안 맞거든요. 기록도 없어요. 경상감영 400년 사이에는 조금 이 내용인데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남순행차에 수창학교가 향교 옆에 있어가지고 뭐 돌을 거기에 뭐 저지하려고 했다, 경부선을 저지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 내용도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그 근거로 했다는 걸 게시를 했잖아요. 안 보여요. 흐릿하게 의도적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았거든요. 날짜만. 이게 순종을 구한 수창학교 학생들이라는 근거 자료로 했는 건데요. 이 자료가 뭐냐 하면 부산 인민의 중심이라고 해서 남순행하는데 부산의 사람이 그 일본 함대에 이제 순종이 가니까 일본 저 부산의 그 어부들이 수천 명이 이걸 막는다는 그 부산 얘기입니다. 그러면 수창학교는 의미가 없느냐? 아닙니다. 왜냐하면 평양하고 여기 대구, 그러니까 대성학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그때 그 계셨던 대성학교하고 수창학교 유일하게 두 학교가요, 일본기를 거는 걸 거부해 버렸어요. 이 학부에 이제 공문으로도 나와 있고 박중양이가 막 압력을 가했어요. 그리고 이게 3일 전인가 벌써 다 이토 히로부미하고 순종이 가니까 순사들이 풀려가지고 완전히 사전검열이 엄청 심했거든요. 그러고 막 일본기를 만들으라고 걸으라고 같이 병치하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 중양 악양 했을 때 지난 순행하실 때에 대구 수창학교에 같이 걸지를 않아가지고 박중양이가 크게 노해서 학교를 폐교시키겠다고 해요. 이게 일본 기자들이 이거 가지고 문제 삼아가 두 학교를 아주 곤혹에 빠지게 하죠. 그만큼 이 의미가 있는 행동이었어요. 그러면 왜 수창학교가 근거 없이 그렇게 얘기를 자기들이 철길을 뭐 아니면 순종을 종로바닥에 누워가지고 저지를 했다고 그렇게 했냐 하면요. 요 일본 자료입니다. 일본 자료에 보면 요게 철길에 목침, 그러니까 침자죠. 누워서 베개를 삼았다는 요 요 저지 요렇게 글이 있잖아요. 요게 밑에 일본어로 돼 있는 건데요. 대구의 학생 중에 항제가 이제 갈 때 통감은 그 잡혀간다고 일본국으로 끌려간다고 생각해가지고 철로를 베개 삼아 저지를 했다. 요 기록에 대구 학생 중이라고 했으니까 그때 학교가 안 많았기 때문에 수창학교 학생들이 그 반일의 그게 있었기 때문에 그때 보면 수창학교 그 일본인 교원을 배척하고 그런 활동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창학교가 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내용이 생각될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게 꼭 일치할 수 있다고는 볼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요. 이제 달성 친목회가 수창학교를 양수합니다. 이게 수창학교가 이 부분이 굉장히 의미가 깊은 거죠. 왜냐하면 이게 국권회복단이잖아요. 달성 친목회가 이게 시해를 뭐 서상일, 동암 서상일, 윤상태, 이시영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면서 이걸 그 독립항일 운동으로 나가기 위해 하는 그런 단체인데, 이 달성 친목회가 어느 정도냐 하면 그때 대구의 연합운동회를 주도해요. 연합운동회라는 건 지금의 운동회하고 다른 정말 엄청난 그런 뭐 항일 의식을 고취하고 만세를 부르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그걸 막게 돼버리는데 그걸 주관도 했고 달서여학교에 그것도 제공도 했고 서울에 이제 그 보성학교에 법률 책들을 갖고 와가지고 그 야학 강습소를 운영합니다. 그런 단체가 수창학교를 인수해가지고 실업부를 수창학교에 둡니다. 그래서 이런 수창학교가 학생교육뿐만 아니라 이런 강습소 역할을 합니다.